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어, 오늘 저는 어, 코로나십구와 그 오만과 편견의 유럽, 그리고 잘 대처한 동아시아 방역, 이런 어떤 주제로 어, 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이번에 그 에, 코로나십구 대처 과정에서 유럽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이제 실패를 했느냐. 그것은 이제 그 유럽의 오만과 편견이 좀 어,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나마 조금 어, 겸손하려 했고 어, 한국이나 동아시아에서 배우려 했던 그 유럽은 어, 신실하게 정직하게 배우려 했던 그런 겸손하게 배우려 했던 유럽, 저 독일은 좀 그나마 조금 음, 나았지만 많은 유럽이 오만과 편견 때문에 이제 아, 사실은 이제 에, 코로나십구 방역에 좀 보건의료 쪽의 방역에서 문제를 가지고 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그, 어, 그, 이 동아시아 쪽에서 특별히 저는 이제, 어, 일본하고 중국을 좀 못한 편인데, 홍콩이나 대만이나 대한민국이 잘했던 것은, 아, 어떤 그, 에, 뭐냐면은 그, 사스나 메르스를 경험하면서, 어, 깨어 있었고, 겸손했고, 정직하게, 어, 전 대응해야 된다. 아, 그, 그런 어떤, 그 있었기 때문에 겸손하게 또 정직하게 선제 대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에, 전체적으로 대응을 잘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그 약간 이제 유럽에서 이런 것도 잘 이렇게 파악 분석하지 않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그 에드워드 사이드가 말하는 오리엔탈리즘 시각이랄까요? 뭐 아주 나이브한 분류죠. 뭐, 뭐 유럽은 서구 개인주의적이고 뭐 동양은 집단주의적인데 그리고 유교 문화에서 어떤 순종하고 순응한 경향, 국가 권력에 순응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대처했고 그래서 잘했다. 이런 거는 굉장히 그 좀, 어, 에드워드 사이드가 말한 탈식민주의자, 에드워드 사이드가 말한 그 서구 중심적인 오리엔탈리즘 시각이고 분석이 잘못된 것이다. 아, 그, 그리고 약간 오만과 편견이 약간 묻어있는, 어, 그런 시각이지 않느냐, 그런 생각들을 이제 저는 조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실 이제, 근데 이제, 에, 그 이후로도 코로나십구를 대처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오만과 편견의 시각들을 좀 많이 이제 벗어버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유럽은 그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아시아에 대해서 특별히 예, 이제 오만과 편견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십팔 세기를 넘어가면서 십구 세기에 들어가면서부터 더 증폭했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생각난 작품이 제인 오스틴의 그 오만과 편견인데 그, 그 십구 세기 초반을 다뤘던 그 소설인데 그 여기서 이제 그 제인 오스틴의 어떤 이제 중요, 가장 중요한 주인공 캐릭터가 누구냐 하면은 다시하고 엘리자베스죠. 엘리자베스는 조금 계급이 하층 계급이고 그렇게 하층 계급은 아니지만 근데 다시는 굉장히 대단한 계급인데 그 다시가 갖고 있던 게 뭐냐면 그 남자 괜찮은 남자인데 제가 유럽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 다시도 괜찮은 남자인데 다시가 뭐냐면은 굉장히 지성적인데 자기는 자기 지성으로 그 이 오만을 이제 통제할 수 있다고 이렇게 봤는데 사실은 엘리자 이쁜 우리 엘리자베스에 대한 똑똑하고 이쁜 우리 엘리자베스에 대한 그런 어떤 편견과 아, 편견과 그 오만이 오만이 어느 정도 계속 표출되면서 두 사람 사람들 갈등이 막 이렇게 있거든요. 물론 이제 나중에 다시하고 어, 이 엘리자베스는 나중에 결혼에 골인하게 되지만 그 과정에 데이트 과정에서 이제 다시는 굉장히 자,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 굉장히 지성적인 소유자지만 그러나 자신의 그 편견과 오만을 이제 깨어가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이 이제 저는 이제 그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면서 제가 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특별히 이 십팔 세기를 넘어가면 십구 세기로 가면서 유럽의 지성인들은 어, 철학자들, 지성인들 굉장히 똑똑하고 지성적인 개인 참 좋은 어떤 이론들을 많이 만들었지만 뭔가 그 동양에 대한 오만과 편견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담 스미스, 이제 십팔 세기 말에 아담 스미스, 휴, 아담 스미스까지는 좀 덜한데, 그 다음 십구 세기 가면 벤, 제레미 벤담의 존 스튜어트 밀 이런 쪽 하면은 아주 좀 사람이, 아, 그, 뭐, 어떤, 그, 이제, 이 굉장히 이제 좋은 철학자고 지성이지만 뭔가 동양에 대한 편견이, 오만이 있고 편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뭔가 항상 동양은, 어, 지배받아야 되고 교훈받아야 되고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그리고 이제 영국 쪽, 스코틀랜드 영국 쪽이 아니고 이제, 에, 유럽 쪽 가더라도 에, 칸트보다는 훨씬 더 헤겔이, 그리고 헤겔 위에 또 마르크스, 이런 헤겔과 마르크스 칸트보다 훨씬 더 좀 뭔가 그 사람들이 똑똑하고 지성이지만 다시처럼 이런 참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뭔가 동양은 서양에 지배받아야 되고 가르침 받아야 되고 항상 들어야 되고, 어, 서양을 따라야 되는데 그런 어떤 그 논리가 그런 오만과 편견이 항상 그 헤겔과 막스에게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데 그런 오만과 편견을 갖다가 어, 조금 이제는 이제 유럽이 좀 이렇게 벗어둬야 될지 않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번에 코로나십구에서 홍콩과 대만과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사회거든요. 민주주의 사회인데 그게 뭐 유교적인 뭐 이상한 뭐 집단주의 뭐 그게 아니죠. 민주주의 사회인데 다만 뭐냐면 우리가 또 그렇다고 또 너무 또 옥시덴탈리즘 스스로 유럽은 형편없고 우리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 우리는 메르스와 그 뭐냐면 사스 이런 걸 경험하면서 어, 트라우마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겸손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아 막 그 트럼프도 좀 약간 좀 인격장애인데 자기적 성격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허풍하고 뭐 잘하 우리는 위대한 대한민국 잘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겁이 났고 겸손했고 그리고 정직하게 그 상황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 않고 대응을 해야 한다는 거. 어, 그런 부분에서 홍콩과 미국, 그, 그 한국과 중, 어, 중국은 베트남까지 포함해가지고 뭐 또 아, 베트남 제가 뭐 자신 하여튼 일단 동아시아 국가들이 좀 그런 게 강해, 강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겸손의 강점과 정직 그리고 어떤 신실함, 어? 그리고 국가가 신뢰감을 줘야 된다. 국민들에게 큰 소리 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오만하면 안 되고 그리고 전문가들의 말을 들으면서 정직하고 겸손하게 대처를 한 거예요. 그렇게 잘하는 거죠. 어, 이제 그래서 동아시아는 잘했다 생각하고 다만 에, 이제 어, 특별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지금 한국이 잘했는데도 제가 일본 욕하려는 게 아니고 배우려는 마음이 없잖아요. 마치 그 뭐냐면 후쿠자 후쿠자와 유기치가 어떤 그 일본 근대 아버지인데 그 후, 그 약 백 년 전에 후쿠 후쿠자 유기치가 어떤 시각을 갖고 있었냐면은 우리는 아시아를 타라 넘어가죠. 서양처럼 돼. 우리는 서양이다. 셀프 오리엔탈리즘이죠. 그렇게 하면서 그 주위에 보니까 이, 저 중국과 한국은 너무 어, 미개하다. 그래서 우리는 동양 애들하고는 얘기하지 말고 우리는 동양 애들을 항상 가르쳐야 된다. 어? 지배하거나 그런 시각이 많은데 사실은 우리가 객관적으로 얘기했을 때 어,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이제 문화가 조금 어, 발전했고 영향을 많이 주고 또 우리나라가 그다음 또 영향을 좀 받았고 북- 일본도 우리나라 영향을 받았고 그런데 근대화를 좀 빨리 하면서 자기가 뭐냐면 굉장히 좀 자기 좀 빨리 하니까 불과 몇십 년 안에 조금 일본이 잘 살게 되니까 이제 메이지 유신으로 후쿠자와 유키치처럼 너무 오만과 편견을 가지고 막 대한민국을 봤는데 그런 습관이 지금도 아베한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베, 일본 사람 다 그랬다는 거예요. 아베는 지금도 자기들이 대처를 잘 못해가지고 사실은 어떤 그런 실천지도 이제 그 다르게 하면은 일본이 못했다기보다도 메르스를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실천지와 테크네가 부족하잖아요. 진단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그런 것들이 부족하면은 또 트레이싱하는 감시 추적하면은 배워야 되는데 오만과 편견을 버리고 배워야 되는데 안 배우는 거예요. 지금 끝까지 가는 거죠. 지금 자기 방어 기제에 쓰면서 그 아베의 그 표정에서 다 보이더라고요. 그 막 함, 자기 합리화하면서 끝까지 안 배우려고 오만과 편견과 그 오만과 편견에 그, 그 그래도 그 다시는 엘리자베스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자기가 지성적 되려고 하지만 자기 속에 허영도 있고, 근데 그, 사실은 허영, 그, 다시는 허영이 그렇게 많지 않죠. 아베가 허영이 좀 많죠. 근데 이제 자기는 자기 스스로 오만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만을 이제 극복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엘리자베스한테 공격 어택 당하니까 그걸 시인하면서 자기를 시인을 하잖아요. 다시가. 그러면서 이제 자, 자시 오만한 씨가 편견을 깨어가면서 결국, 어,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관계가 좋아지잖아요. 참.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우리나라도 좀 일본 편견이 있지만 일본이 약간 오만하고 편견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 대해서. 이제 약간 에, 그 일본 우익들이 그런 게 너무 많은 것 같고, 그거는 이제 후쿠자와 유키치의 그런 어떤 편견 오만을 또 닮은 것 같은데 아베가 그걸 또 강한 것 같고, 근데 그렇게 하면 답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자기가 대한민국에서 잘 살았지만 이번에 자기가 조금 자기는 메르스, 일본은 메르스를 안 경험했기 때문에 잘 모르고 배울 게 많으면 배워야 되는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참 이 코로나십구를 대처하면서 우리가 참 얼마나, 어, 진실하게 대응하고, 어, 겸손하게 대응하고, 그리고 가지고 우리 오만과 편견을 내려놓고 우리가, 어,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 이런 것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이 가장 잘했던 것이 이제 홍콩과 대만과 또 한국, 그리고 저, 싱가포르도 잘했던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베트남, 뭐, 지만 제가 그거 좀 분석하려는 게 자신이 별로 없네요. 어쨌든, 어, 좀 이번 피해를 통해서 유럽은 좀, 어, 아시아에 대한 그 오리엔탈리즘 시선, 그리고 오만과 편견을 내려놓고 독일처럼, 독일이 참 잘해. 독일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입니까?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랄까, 뭐 유럽은 사실은 유럽은 독일 때문에 사실 이유가 지금 지탱한다고 보는데, 그렇게 대단한 나라인 유럽이 오만과 그, 그 독일이 오만과 편견을 놓고 겸손과 정직하게 대한민국과 동아시아 여러 나라들의 강점들을 별로했던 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 아, 음, 그 어떤 대단한 생각하고, 우리나라도 좀 더, 어, 조금 더 겸손하고 정직하게, 또 혹시나 그 개발대상국이 우리나라가 못 사는 나라가 있으니까 막말로 못 사는 나라에서 좀 잘하는 더 배우고 오만과 편견 내려놓고, 어, 그리고 탈식민주의라기보다도 그 어떤 좀 그 우리 뭐 우리 옛날에 우리나라가 한류가 민족주의가 이상한 어둡지 않은 어떤 약간 문화 제국주의 그런 냄새 약간 있으려다 사라졌거든요. 우리 그런 거 절대 가지면 안 되고, 어, 좀 더 겸손하고 정직하게 우리가 어, 반응하는 K 한류, 또 홍콩 한류, 홍콩 방역, 또 대만, 싱가포르 방역에 대해서 이 동아시아 국가들이 계속 정직하고 또 겸손하게 잘 방역을 잘했는데 계속 잘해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고, 유럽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특별히 트럼프가 참 자기 뜻 성기장이 돼가지고 좀 심각했는데 트럼프도 참 오만과 편견이 많았죠 이번에. 에, 방역에 있어서 좀 더 정직하고 겸손하게 어, 우리가 이제 방역하는, 전 세계가 좀 정직하고 겸손하게, 어차피 이 코로나십구는 건 사실은 까면 깔수록 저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많거든요. 이게, 이게 뭐 집단 감염 이론에서도 이게 뭐 수리적으로 좀 될 것 같아도 안 되기도 하고, 또 이 면역 이후에 지금 이게 또, 또 다시 면역, 아니 항체 형성된 사람이 또 얼만큼 또 그게 지속될 건지, 면역도, 면역 주사를 또 만나야 될 건지, 면역제가 개발된다 하더라도 하여튼 뭐 우리가 모르는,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그런 탈정상과학적 상황인데, 그러니까 과학적 불확실성이 너무 많고, 또 이게 경제적 불확실성, 보건의료적 불확실성이 많으면은 겸손하게 계속 더 겸손하게 오만과 편견을 내려놓고 어떤 사태를 굉장히 저 정직하게 반응하고 겸손하게 반응하면서 대처를 해 나가는 게 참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 오늘 이 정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